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튜브TV입니다. 오늘은 박지영 프로가 싱가포르에서 열린 KLPGA 투어 2023 시즌 개막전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여자 오픈에서 우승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박지영은 동남아시아에만 가면 펄펄 날아다닙니다. 프로 통산 두 번째 우승을 거둔 곳이 바로 동남아 베트남입니다. 2019년 시즌 개막전을 치른 2018년 12월 베트남에서 열린 효성 챔피언십을 거머쥐며 한국 여자 골프의 강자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는 추위보다 더위에 강해서인지 동남아 대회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다. 동남아에 오면 컨디션과 샷감이 좋아진다고 했습니다. 박지영이 동남아에서 다시 한번 날아올랐습니다. 박지영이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2023 시즌 개막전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여자 오픈에서 우승했습니다. 박지영은 11일 싱가포르 타나메라 컨트리클럽에서 열릴 예정이던 대회 마지막 날 3라운드 경기가 현지 낙뢰 때문에 취소되면서 2라운드까지의 성적으로만 정상에 올랐습니다. 전날 2라운드까지 박지영은 11언더파 133타로 단독 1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투어 통산 다섯 번째 우승으로 대회 우승 상금은 19만 8천 싱가포르 달러, 한화 약 1억 9천만 원입니다. 이날 경기는 현지 시간으로 오전 8시 50분부터 싱가포르 정부 지침에 따라 낙뢰 위험으로 인해 경기가 중단됐고 정오까지 경기를 속개하지 못했습니다. 최진아 경기위원장은 KLPGA를 통해 싱가포르 정부 지침에 따라 낙뢰에 의한 강제 중지가 오전 8시 50분에 처음 있었고 이후 총 4차례의 중단이 확정돼 현지 시각 12시까지 경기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대회조직위원회 회의를 통해 상황을 주시했습니다. 최 위원장은 본 대회 최종 라운드의 취소를 만장일치로 결정했다며 현지 시각 12시까지는 싱가포르 법령에 따라 선수 출발은 물론 코스 정비도 불가한 상황이었습니다. 대회를 정상적으로 마칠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2023 시즌 개막전 우승의 영예를 안은 박지영은 올해 4월 메딜 한국일보 챔피언십 이후 8개월 만에 투어 5승째를 달성했습니다. 박지영의 플레이 스타일은 장타자입니다. 드라이버 비거리 최고 순위는 일부 투어 첫 해인 2015년 드라이버 비거리는 평균 248야드로 3위입니다. 2017년에는 드라이버 비거리 순위 9위를 기록했으나 평균 비거리 254야드를 기록했습니다. 김지현의 위너스 캠프의 어시스트 레슨으로 출연했을 때도 드라이버 레슨을 진행했을 만큼 드라이버의 자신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장타자임에도 정확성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문제는 뒷심 부족 등으로 우승할 수 있음에도 2% 부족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8년 2월부터 3월까지 SBS 골프에서 방송된 김지현의 위너스 캠프 3회에 출연, 어시스트 레슨 코너에서 드라이버 레슨을 진행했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기부를 시작했는데 기회가 된다면 기부재단도 만들고 싶다고 합니다. 일부 투어 첫 해인 2015년까지는 안경을 쓰고 투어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안경 때문에 불편함을 느꼈는지 시즌이 끝나고 라섹 수술을 감행했습니다. 라섹 전 시력은 양쪽 모두 0.1이었으나 라섹 이후에는 양쪽 모두 1.2가 되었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때에는 꽤나 말썽쟁이였다고 합니다.
축구를 하다 학교 화분을 깨뜨리고 야구를 하다 유리창을 깨기도 했다고 합니다. 거기다 합기도, 태권도, 검도 등을 즐기며 친구를 괴롭히는 남학생들을 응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운동장에 가방을 내팽개친 채 집에 돌아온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박지영의 모친은 비에 젖은 책들을 일일이 꺼내 말려야 했습니다. 박지영, 1996년 3월 2일, 166cm, A형 원주 육민관 중고, 건국대학교, KLPGA 회원번호 00977, KLPGA 2회년도 2014년 5월, KLPGA 2회 대회 2014 그랜드 캡틴 산타 점프 투어 4차전, 정규 투어 참가 대회수 213회, 그린 적중률 75.3%, 정규 투어 드라이브 거리 245야드, 페어웨이 안착률 70%, 정규 투어 2위 5회, 탑5 31회, 탑10 59회, 버디 2028개, 홀인원 2개, 생애통산 상금 획득 기록 역대 12위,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 생애통산 누적 상금 32억 원, 소속사 WP 스포테인먼트, 소속팀 한국토지신탁 골프단, KLPGA 통산 우승 횟수 8승, 정규투어 5승, 드림투어 2승, 점프투어 1승, 2022년 12월 11일 KLPGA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여자오픈 우승, 상금 1억 9,118만원. 2022년 4월 17일 KLPGA 메디힐 한국일보 챔피언십 우승, 상금 1억 8천만원. 2021년 11월 7일 KLPGA 제15회 S-OIL 챔피언십 우승, 상금 1억 2,600만원. 2018년 12월 9일 KLPGA 효성 챔피언십 위드 SBS 골프 우승, 상금 1억 4천만원. 2016년 6월 12일 KLPGA 제10회 S-OIL 챔피언스 인비테이셔널 우승, 상금 1억 4천만원. 2014년 5월 23일 그랜드 캡틴 산타 점프 투어 3차전 우승, 상금 600만원. 2014년 8월 6일 카이도 골프 드림 투어 presented by 현대증권 13차전 우승, 상금 1,400만원. 2014년 7월 3일 카이도 골프 드림 투어 presented by 현대증권 7차전 우승, 상금 1,400만원. 1라운드에서 선두에 올랐던 박현경과 홍정민, 이소영이 나란히 10언더파 134타, 공동 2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박민지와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의 대세로 인정받고 있는 아타야 티티꾼의 대결은 우승권에서 멀어진 성적인 7언더파 137타로 공동 9위에 이름을 올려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박지영은 2023 시즌을 우승으로 시작해 정말 기쁘다며 운 좋게 우승했는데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좋은 성적을 낸 이유에 대해 동남아 음식이 맛있어서 잘 맞고 날씨가 따뜻해 몸이 잘 풀렸다고 했습니다. 박지영은 이날 우승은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했지만 밖으로만 나가면 강해지는 특별한 인연으로도 설명됩니다. KLPGA 투어는 장소를 베트남으로 옮겨 16일부터 사흘간 PLK 퍼시픽 링스 코리아 챔피언십으로 2023 시즌 두 번째 대회를 치릅니다. 박지영은 16일부터 베트남에서 열리는 PLK 퍼시픽 링스 코리아 챔피언십에는 출전하지 않습니다. 박지영은 태국으로 동계훈련을 떠나 숏게임 연습에 집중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2023년을 우승으로 시작한 박지영의 올 한해가 더욱더 멋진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